술 한잔에 한톨 김중열. 달아 달아 휘영청청 밝은 달아 강태공 예 있다며 손사래 하니 나 오늘 여기 있다 귀뜸으로 던져볼래. 텅 빈 잔 함께 흔들자 권해보기를. 솔바람 요란스레 치맛자락 소리로 여린 나를 절구방아 돌려돌아 두들겨라. 마음 달래 헛잔만 비워가니 서툰 낚시질로 뉘구를 부르련가. 바보처럼 살아왔기에 낚지 못할 세월에 밀려왔단다. 강가에 홀로로 태공의 곧은 낚시 흉내뿐 낚여질 임 있겠느냐, 불러볼 임도 없건마는 강물 위로 떠도는 그림자 달 속에 여인 미소 잠겨 윤슬로 기루어라. 빈 술잔 언저리에 별을 부른다. 달무리 이루기를 싫커정 사랑한다 부여잡아 억지부려. 이 밤 또한 취하려니 없는 임을 불러내 빈 잔을 채울까나.